아, 오늘, 오늘은 아, 잘못 눌렀다. 오늘은 똥왕의 분노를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음, 엔플라이에서 여러 게임 만드는데 엔플라이의 주요 게임은 뭐 선생님 몰래 똥, 선생님 몰래 그 뭐지? 그 춤추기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하는 게 이, 이 선생님 몰, 아, 이게 그거죠. 똥왕의 분노. 처음에 초반에 인기를 굉장히 많이 끌었는데 요즘은 잘 모르겠어요. 음, 어쨌든 뭐 재밌는 게임입니다. 점수 초기화. 예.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저 높은 하늘나라에는 똥왕이 살고 있었어요. 그에게는 마법의 변기가 있었어요. 그 변기에서 볼일을 보면 비가 되어 내리고 어느 날 변기를 담당하던 청소부가 새벽까지 롤을 하다가 늦었어요. 휴지도 떨어지고 변기도 막히고 똥왕은 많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홍수가 많이 일어나는 거죠. 네. 푸바벅. 어우, 어우, 이거 미쳤다 이거.
감히 네가 미쳤구나. 변기가 막히면 얼마나 부자인지 보여주마.
네, 이렇게 보여주는군요. 이제부터가 중요하다. 잘 피해줘야 된다. 시코인 먹고 잘 피해. 아, 똥 떨어지는 소리 아주 존나 찰집니다. 여러분, 찰진 그 이상을 경험해보세요. 똥왕의 분노. 코인 먹습니다. 이 코인 갖고 맛있는 거 사 먹을 거예요. 똥은 아닙니다. 어우, 네.
쏟아져라 소나기 똥.
아, 네, 소나기, 소나기처럼 똥이 온다는 그런. 어우, 미친. 어우, shit the fuck. 어우, shit the fuck. 어우, 어우, 네. 아, 제 실력이 매우 좋아서 그렇지 이거 여러분도 못해요. 예. 급속동 조심. 아, 리본 먹어야 돼. 나이스.
행복한 그녀와의 추억.
예, 추억이 있었나 보네요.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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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왕, 우왕, 좋아염. 좋아염, 깨끗해염, 좋아염. 아, 좋아요. 급속동 팍자. 급속동 팍자. 아유, 자, 아유, 급속. 나의 실력. 나의 민탈 부러지는 실력입니다, 여러분.
바위처럼 단단하게 말파이똥.
네, 말파이똥은 뭐죠? 바위처럼 달, 단단하단. 어우, 미친. 어우, 찰진, 찰린 소리 봐봐. 착착. 아주 착, 아주 귀에 착착 감기네요. 어우, shit, the fuck. 어우, shit. 어우, 아, 나 봤지, 나 이거 봐. 나 봤지, 나 봤지, 나 봤지. 나 봤지, 나 봤지. 내 실력 봤지. 내 실력 장난 아니지. 미쳤다. 미쳤다. 어우, 나, 아, 좋아. 급속동이 온다. 어우, 씨. 그렇지.
아, 어느덧 칠백 점을 넘어갈라 했는데 모두 부숴줘라 박살똥. 네, 박살똥이라네요. 어우, 미치, 어, 어, 어우, 씨, 어우, 어우, 봤죠? 이게 바로 제 실력입니다. 칠천칠백사십오 점을 지나가고 있고요. 봤나? 으, 아, 안 돼! 네, 팔천삼백사십 점으로 최고 기록에 오천 원. 좋았어. 상점에 가서 맛있는 걸 사주자. 뭘 살까요? 닉네임 변경, 쓱싹이 오만 원. 이야, 피 묻은 나무까지. 똥왕 직속 청소부에서 만든 우산. 똥왕의 전 여자친구는 노란 이불을 잘 차고 다녔다. 아, 이거 사야겠다. 이거, 이거 삽니다. 제가 이거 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모두 감사했습니다. 구독과 질착 부탁드리겠습니다.